And one, two, and three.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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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계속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돼야 돼요.
아,
안녕하세요. 안경을입니다.
윤희원입니다.
음, 왈츠 스텝 중에서 어, 제가 잘 사용하는 스텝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
네. 음,
음, 어, 보통 엘오디로 이렇게 진행을 할 때요, 뭐 여러 가지를 뭐 하는데, 어, 저는 편안하게 엘오디로 chassé to right 또는 뭐 progressive chassé를 진행을 하다가 back check으로 여자를 받아내요.
네네. 네. 음,
그래가지고 피봇 다시 피피를 만들어서 모서리를 향해서 가는 스텝입니다.
네. 어,
어, 잘 되면 재밌어요.
아, 네, 네.
자, 일단 여성분하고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엘오디에 왔네요. Progressive chassé로 원, 투, and 쓰리 오는데 여자 계속 와야죠.
네.
와, 와, 오는 거를 제가 멈춰 세우는가 싶더니 pivot and promenade 포지션으로 가는, 네, 요거예요.
네. 어, 그렇게 모서리를 찾아가서 뭔가 뭐 액션을 하시겠네요?
어, 네. 어, 그것도 그 다음에 제가 그냥 이어붙이면 되는 건데요.
음, 네네.
이 back check이라는 부분에서 pivot으로 PP, to 피피로 바꾸는, 어, 이 부분.
네.
어찌 보면 쉽고 어찌 보면 어려운데, 어, 제가 과거를 생각해 보면 이 back check 되게 어려웠어요.
네.
어, 왜 어려웠는지에 대해서 윤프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쌤하고 방금 춤을 춰보다가 드는 생각인데요.
네.
여성이 백채기의 two에서 남성에게 계속 전진 에너지를 써야 될 때 남성은 그거를 보통 저희가 춤을 배우다 보면 레슨 받을 때 남성이 이렇게 오는 여성을 흡수를 해주라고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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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느낌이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네.
남성분들이 two에서.
그 흡수를 해준다는 거를 이 남성분들이, 특히 초보 남성분들이 오해를 해요.
네, 네, 네. 어려워, 네.
빼는 게 흡수인 줄 아는데 오히려 더 주는 게 흡수예요.
네, 네.
왜 선생님들은 흡수하라 해놓고 왜 더 주라고 그러지? 좀 이해가 안 되잖아요.
네, 네.
그건 여자가 느끼는 거예요.
음, 네.
여자가 느끼는 말입니다. 주면 나를 흡수해 주는 것 같아. 왜냐, 뭐냐면 맘 편히 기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네.
그게 흡수가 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빠지니까 오, 나 그쪽으로 가면 넘어질 것 같아. 그럼 안 가요, 여자도.
음, 네, 네.
흡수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백 check에서 음, 여자를 세우는데, 세우기는 하는데 여자를 도망가게 해서는 안 돼요.
네. 네, 네. 네. 튕겨내면 안 되죠, 선생님.
튕겨내서는 안 되고요.
<laughs> 네.
멈춰 세워서도 안 돼요. 되게 어려운 말이죠.
아, 네.
멈춰 세우긴 멈춰 세우는데 계속 남자 쪽으로
음. 계속 여성의 움직임이 계속 뭔가 선생님의 역할 때문에 만들어져야 되는구나.
오게 만들어줘야 돼요.
아, 네.
그 오게 만들어주는 거는 기댈 거를 주셔야 돼요.
음, 네네.
음, 보통 head shaping이라고 하면요, 제가 헤드를 이렇게 늘렸을 때 이 모양을 이제 shaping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그럼 어디가 들어오냐면 제 body가 앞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나왔던 배가 오히려 들어갑니다.
음. 네네. 네. 음.
스트레칭이 되고 펴지니까.
네, 네.
그걸 굉장히 여자들은 편하게 느끼고요. 그 편한 body를 향해서 어 기대, 기대게 돼요.
음. 네, 네.
어, 나 기댈 수 있을 것 같아 하면 쓰러지죠. 남자 쪽으로.
음.
쓰러지는 힘을 받아서 피벗으로 전환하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자, progressive chassé부터 다시 해보면
네.
진행을 해서, 자, 여기서 outside 포지션인데 어, 몸을 얇게 만들면서 여자가 먼저 갈 수 있도록 제가 앉아줍니다.
네. 네.
그러면 여자가 가는데요.
네.
one과 two까지 계속 여자는 전진 하려고 하셔야 돼요.
네. 네.
그럼 나는 계속 올 수 있게 받아주면서 계속 와, 계속 와. 피벗으로 방향 전환이 됐어요.
음, 네, 네, 네.
그럼 멈추면 안 돼요.
네.
음.
계속 여성 선생님이랑 하는 거 보니까 one, two, three에서 계속 저는 전진 에너지로, 어, 네네.
예. 예. 어, 그래서 남자분들이 하는 실수가요.
네.
여자를 오고 있는데 멈춰버, 멈추게 해버렸다라는 거예요.
네. 아, 네.
멈춰 세우는 건 뭐냐면 충돌을 일으켜버려서 그래요.
아, 네네.
흡수를 안 하고.
네.
다시 보실게요. One, two, and three, one, two. 충돌이 됐죠?
네.
멈춰버렸죠? 벌써 백 밸런스가 나죠?
그래서, 네. 체중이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거 팔로 당겨가지고 억지로 돌려내는 것이 <laughs> 초보자들의 실수.
<laughs> 네네. 아, 네. <laughs> 그런데 여성이 오른발에 체중이 갔고 왼발로 체중이 실려야 남성에게 딸려서 그 다음 쓰리에 될 텐데 전혀 체중 구조가 될 수가 없네요.
음. 예. 예. 네. 오른발 갔으면 왼발도 계속 가면서 계속 가야 이 모양이 나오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body를 남성에게 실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그냥 막 부딪혀가지고 멈춰 세웠어요.
네네. 아, 네네네네, 네.
이 백 체크를 많이 오해를 해요, 남성분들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음, 네.
And one, two, and three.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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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계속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돼야 돼요.
아, 네네.
오는 거를 멈추는 게 아니라 멈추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아주 부드럽습니다, 선생님. 네네.
그럼 남자가 여자를 멈추지 않고 오게 하는 그거는요, 제 body를 계속 주는 건데 제 body를 주면 머리는 어디로 가요?
음, 네. 뒤로, 네네.
뒤로 가죠.
네.
그래서 head shaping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음, 음.
어디로? 갈 방향으로.
네.
One, two, and three. 자, 일단 슬라이스니까 제 이때는 머리가 앞에 있어요.
네.
여자가 진행을 하고 two에서 여자도 오고 있고 나도 가고 있죠.
네.
근데 body는 계속 여자한테 주고 머리는 계속 가고 있어.
네. 네.
에, 이렇게 여기 있던 머리를 이렇게 바꿔내는 거예요.
음.
음, 이것 또한 원심력을 이용하는 거이기도 하겠습니다.
네네.
저는 구심점이 되는 거고요.
음.
피벗 하는 사람이 구심점이에요.
네.
저는 많이 해서 되는데 어, 여기 되기까지 좀 많이 남성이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남성이. 백채기.
음, 다시 한번 백 체크를 다시 한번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네.
자, progressive chassé부터 해보겠습니다. Progressive chassé one, two, and three. 자, 여기서 outside에서 자, 여자를 계속 진행을 하고 진행을 하는 걸 받아주는데 멈춰 세우면 안 되고 계속 저는 shaping을 하면서 제 body를 여자에게 줘야 돼요.
네.
최선을 다해서 줘야 돼요.
네.
성의 없이 주면은 여자 멈춰버립니다.
네, 네.
계속 forward로 오게 만들어주는 거는 있는 힘을 다해서 주셔야 돼요.
음. 네.
two and three, one, two, two, two. 계속 주죠, 주죠. 주죠, 주죠.
음.
준 거야.
네.
당신이 와야 돼.
음.
그럼 나는 여기서 pivot만 해-, 만들고 열어주심, 남자가 열어주면 여자하고 남자가 자리가 바뀌겠죠.
네, 네. 음, 선생님 여기서 제가 여성의 춤을 춰보니까 여성하고 남성하고 지금 같은 어, 사세 다음에 백 체크이 들어갈 때는 첫 발이 outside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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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남성, 남성이나 여성 모두가 outside의 전진발과 후진발이 될 수 있는 몸의 포지션을 조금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시고 네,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네, 거기까지 설명하면 좀 복잡해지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어, chassé로 빠져나왔을 때는 outside 포지션이기 때문에 자, 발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제가 만들려면 저도 몸을 얇게 만들어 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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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여자 전진은 가세요.
네.
같이 바, 요걸 받아서 다시 자, close 포지션이 됐네요.
네.
피봇 그대로 two, three 이렇게 모서리를 향해서 또 피피가 나왔어요.
네. 네. 지금 카메라를 향해서 저희가 얇은 곳을 왜 지나가는 거 저희 수업할 때 예전에 해봤잖아요.
그럼 예. 어, 어.
선생님들한테 배우면서 그걸 한번 보여줄까요?
아, 얇은 곳을 지나가는 거요?
네.
음, 그렇죠. 자, promenade 포지션도 얇은 상태예요.
네.
자, 이렇게 얇게 우리가 지나가는 거죠, 이게.
네. 네.
얇게 지나가죠?
두껍게 지나갈 때는 어떻게 <laughs> 지나가죠, 선생님?
두껍게 지나가면 이렇게 서봐요.
네. 네. <laughs> 네.
두껍게 지나가는 거야.
그러네요.
네. 얇게 지나가는 거.
네.
이쪽 건물하고 이쪽 건물하고 사이가 좁아.
네. 네.
근데 도둑놈 이인조 도둑이 같이 들어가야 돼.
<laughs> 네.
이렇게 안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돼.
네.
네. 자, 이게 얇아진 거죠?
음, 그러면 outside 때도 저희가 최대한 서로의 몸이 네.
음. 자, close 포지션에서, 어, 이렇게 가는 거를 outside는 바깥으로 발이 가는데 여기도 이제 넓어졌잖아요, 둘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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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최대한 슬라이스해서 빠져나오는 이 모습이 outside 포지션이 되는 거죠.
네, 네. 음. 네. 네.
음.
음.
Bounce, fallaway 포지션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어, 다 좀 몸을 얇게 사용을 하셔야 돼요. 두껍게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음. 정면으로 있으면 두꺼운 상황이고 얇게 만들면 골반이나 어깨를 이용해서 어깨라고 하기는 그렇군요.
네. 예. 네.
골반과 상체를 이용해서 얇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군요.
예. 그, 그래 상체는 얇아지고요.
네.
어, 골반이 서로 걸리지 않겠죠.
음, 기억납니다. 선생님 골반이 좀 크신데 <laughs> 저희가 초보 때 선생님 골반 때문에 제가 맨날 아웃사이드 들어가면 갈 데가 없어요.
네. 예.
제가 맨날 선생님한테 투덜거렸다.
어, 죄송해요. 제가 엉덩이가 좀 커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좀만 더 비켜주면 돼요.
<laughs> 네.
얇게 사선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네네.
네.
음, 그게 선생님 이거 다른 분들이랑 가끔 춤을 춰볼 때 여성 입장에서 불편함이에요.
네. 예.
남성분들이 어, 아웃사이드로 전진하는 여성을 받아줄 때 그거를 잘 인지를 못하시니까 정면에 놓고 하체를 두시고 계시니까 이렇게 비켜주셔야 이 비킨 자리로 여성이 지나가는 공간이 생기는 건데 그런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음. 음. 네. 음. 그리고 아웃사이드 포지션은 또 여자의 헤드 위치가 어, 올 수 있도록 또 유도해 주는 거이기도 해요.
네. 음, 네네.
여자가 계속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자, 아웃사이드 쓰리, 자, 요렇게 진행을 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네.
내 몸을 얇게 만들어서.
네. 네.
다시 여기서 progressive chasse로 해보면 원, 투, and 쓰리 계속 가겠죠.
네.
이렇게.
네.
어. 제가 어, 아웃사이드 포지션을 얇게 안 만들어주면 이렇게 되죠.
네. 불편하죠? 네.
네. 그래서 계속 가는 거를 받았죠? 이렇게 바꿉니다.
음, 네.
예. 자, 피피가 나왔는데 참고로 여기 파티야.
네. <laughs> 네.
피피가 나왔어. 어, 저기 장애물이 있어.
네.
oversway 해도 돼요. 다시 갈 수도 있어요. 또는 한 걸음 가서 사이드 체크해서 앉아서 oversway를 해도 되고, 다시 일어나서 다시 피피로 가도 돼요.
네.
못을 향해서.
네.
또는 oversway를 한 김에 좀 쉬었다 가자 하고 head rolling으로 두 사람이 교감을 좀 이뤄낸 다음에 가요. 그리고 그때 배웠던 open natural에서 open natural에서 할 수 있는 outside spin.
음, 네네.
Outside spin 하고 나서 심심하니까 ronde 한번 치고 pivot으로 받아요. 그리고 다시 새로운 중앙사를 향해서 나가면 돼요.
네.
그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어, 루틴이 예쁩니다. 그래서 다시 promenade 포지션이 됐어요. Open natural, outside spin, ronde, pivot, close 포지션으로 받았어요. 그리고 chasse로 빠져나가면 아주 여유 있어 보입니다.
음, 네네.
파티를 늘상 이렇게 다니는 사람은요, 자기의 루틴이 이렇게 익어 있어요.
하나씩 더 무기가 생기고.
네.
그런데 아, 코로나 때문에 파티를 좀 안 다녔더니 오랜만에 파티를 가봤더니요, 제 루틴이 다 날아가고 없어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뭐 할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어,
네, 저희가 그리고 정신이 다른 데 팔려 있었기 때문에 음, 날아가죠.
네네. 음,
다른 거 새로운 게 들어오면은 기존에 있었던 것이 하나씩 날아가기도 해요.
네네.
어, 파티를 좀 자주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잃어버렸던 피겨들을 찾기 위해서.
네.
어, 물론 여러분에게 제가 수업을 하는 내용이 잃어버렸던 <laughs> 피겨를 찾는 내용이기도 하네요.
음, 음.
마칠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